풀도 풀도 진짜 부자목단입니다. 풀도 풀도 진짜 어쩌면 저렇게 부자마냥. 이야, 진짜 진짜 풀목단이다, 풀목단. 이게 친환경이라 농약을 안 하니까, 이야, 진짜 풀잔치네, 풀잔치. 와, 진짜. 아, 목단은 이렇게 잘 올라왔는데, 아, 작약은 이렇게 잘 올라왔는데, 이제 이게 꽃이 피면은 예쁜 그 보답을 해주겠지만, 지금 저쪽에는 목단이 지금 꽃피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데, 개목이에요. 엄청 큰 목단이 지금 아직 이렇게, 이게 나무가 워낙에 개목이라 우리 집의 원조들, 애미들입니다. 애미. 이게 굉장히 큰, 보세요. 엄청 크잖아요. 거의 제 키로 따지자면은 1m, 무조건 다 1m 넘는 게 훨씬 많죠. 키가 삐주가니. 얘네들은 굉장히 오래돼 갖고 개목들이라 이렇게 정원에 큰 정원, 집이 뭐 그냥 대골 같은 집 같은 데는 이런 걸 갖다 심어놔야지 목단 심었다 <laughs> 얘기가 되죠. 자, 오늘 4월 16일 날 촬영을 하는데요. 예, 이 개목들이 이제 그 색깔이 여러 가지가 있는 이 밭에서 나와서 지금 풀을 저렇게 작업을 하면서 또 남는 시간에 잠깐 이 목단을 지금 촬영을 해봅니다. 와, 이거는 다 이렇게 개목이 된 거를 잘라줬더니 이렇게 밥이 보세요. 엄청나게 큰 둥지로 지금 이렇게 해서 올라왔죠. 얘는 이제 잘라준 거예요. 저희가 이 목대를 여러 가지를 펑퍼짐하게 받으려고 잘라줬더니 이렇게 푸짐하게 이렇게 올라옵니다. 잘라준 거는. 또 이제 목대가 아주 예뻐 가지고 이렇게 이제 작품으로 남을 수 있는 거는 또 이런 걸 원하는 사람들이 많거든요. 이런 거는 또 이제 저희가 작품으로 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이렇게 안 자르고 나무를 간수를 하면서 예쁜 목단 이렇게 묘목으로 애미로 지금 형성을 이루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부자목단 농장이고요. 4월 16일 날 촬영을 하는데요. 궁금한 거 있으면 010-9571-84개 전화를 주시면 되고, 이 꽃구경으로 하러 오세요. 꽃구경은 돈을 안 받아요. 부자목단 농장인데요. 공짜예요, 공짜. 오셔서 행복만 찾아가면 됩니다. 여러분들이 오시는 날을 <laughs> 기다리면서 이렇게 풀과의 전쟁을 저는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우리 부자목단 농장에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목단을 소유하고 있고 또 작약도 가장 많이 겹작약 보유하고 있습니다. 구경 오셔도 되고 지금 주문을 하셔도 되고 010-9571-84개 부자목단 농장이 지금 꽃 피고 있어요. 지금 작년에 분떠는 거가 지금 꽃 피고 있습니다. 얘네들은 지금 이제 4월 말 정도에 아마 필 거예요. 구경 오시면 됩니다. 010-971-84개 부자목단 농장에서 촬영을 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